한시간 기다려서 사온 제니쿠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95달러거든요. 홍콩 달러로. 이거는 세 가지 맛이더라고요. 초코맛, 버터맛, 커피맛. 그래서 얘로 사와봤습니다. 오, 이렇게 9개씩 개별로 포장돼 있어요. 이렇게 초코맛부터 한 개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초코 냄새는 안 나요. 그냥 그 밀가루 냄새? 이거 좀 퍽퍽한데 우유나 뭐 그런 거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어제 먹다 남은 레몬티. 커피 맛. 오! 커피 향이 진짜, 얘는 진짜 세게 나요. 얘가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. 왜 두 가지 맛 믹스가 인기가 좋은지는 알 것 같아요. 일단 커피 맛 맛있어요. 이제 버터 맛. 버터 냄새는 별로 안 진하네요. 아, 버터 냄새 난다. 이걸 몇 박스씩 사가야 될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홍콩 왔으니까, 처음 왔으니까 한번 사 먹어본다. 거기에 이제 의미를 두면 될 것 같고, 한 통 먹어보기로 한 거 정말 잘한 선택이고 많이 안 샀어요. 다행입니다. 아까 막 중국인들이 캐리어 그냥 빈 거 엄청 큰 거 들고 와가지고 막 몇십 개씩 사가던데 그 정도의 맛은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사재기해서 갖다 파는 사람인가? 막 해외 직구 해가지고 먹어야 되겠다 뭐 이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개당 한 8,000원씩 더 주고 거기에 배송비까지 더 붙여가면서 막 팔던데 그 정도의 맛은 아니에요. 버터 쿠키는 버터링이 더 맛있다. 지금 딤섬, 저녁으로 딤섬을 먹으러 걸어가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와, 길거리에 찌린내가 엄청나요. 지금 홍콩 와서 느끼는 거는 냄새가 엄청난다. 냄새가 진짜 좀 심하게 나고, 모르겠어요. 길거리 냄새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그러니까 두리안 냄새 같은 게 길거리에서 나요. 딱 공항에서부터 나기 시작하는데 음식은 그닥 지금 먹은 게 없어서 맞고 안 맞고를 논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지인들이 자주 가는 집들을 가면 무조건 실패할 것 같아서 일단 한국인들한테 가장 유명한 집들로만 다닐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제니쿠키도 사고 란퐁유엔 가서 토스트랑 연유 번도 먹고 그러고 출용 아파트랑 익청빌딩까지 다 갔다가 왔는데 돌아오니까 한 3시쯤이더라고요. 한 12시 넘어서 출발했는데 한 3시간 만에 그거 다 보고 돌아왔고 생각보다 그렇게 시간은 걸리지를 않았고 느낀 거는 생각보다 홍콩은 좁다. 그렇게 넓지 않다. 아니, 우리가 자주 여행하는 곳은 그렇게 넓지 않은 섹터다. 내일은 하루 종일 센트럴인데 오늘 돌아다닌 거 보면 센트럴에서 그렇게 할 게 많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
아, 저희 거기에서 묵고 있는데 지금.
저희는 침사추이.
진짜요?
근데 심포니 그런 거 진짜 보러 갈 필요도 없어.
갈 생각도 안 했는데. <laughs>
어제 그 시간 맞춰서 그 동네에 가 있었는데 한국어밖에 안 들려.
네.
<laughs>
아. 아. 근데 이미 그 뭐냐, 숙소에서 센트럴역으로 가까워지는 순간부터 한국 사람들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.
맛 표현해주셔야죠.
아, 너무 뜨거워.
계속 계속 먹어요. 맛 표현 유튜버, 프로 유튜버 하셔야죠.
많이
근데 얘가 맛 표현을 못해요. 정직해요. 짜다, 달다, 뜨겁다, 차갑다밖에 못해요.
가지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이건 내가 하나 더 먹을게.
새우 들은 것 같은데 가운데.
이거 맞아. 새우 든 것 같아. 위에 새우 완자. 이 소스가 맛있다. 오늘 야시장 가세요?
오늘 가려고 했는데 어제 가려고 했는데
저희도 가려고요. 아, 근데 비 가실만해?
미스트처럼 와요.
아, 다시 미스트처럼 와요? 여기 오는 동안 미스트에서 좀 강해져가지고 머리가 흠뻑 <laughs> 젖은 상태로 들어왔거든요.
이거 드시고 야시장 가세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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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요? 템플 레이디스 다 가려고요.
어, 저희도인데.
그거 갔다가 야식
아, 그래요?
네.
먹을 거예요.
저희도.
어, 저희도.
진짜 맛있는 데가 있대요.
<laughs> 진짜요?
어디요?
어딘데요?
샤이나 일랜드?
음.
엊그제 갔다 온 친구가
약간 현지 맛.
오.
자기 거기만 맛있었대요.
뭐 파는데요?
홍콩
아.
내일 완탕면 이런 것만 먹으려고.
어떤 거 사실 거예요?
야시장 그냥 보는 거예요?
먹으러 가려고 했는데.
아, 먹는 거예요?
아, 잠깐만.
<laughs> 아니, 먹고 야시장 갔다가 또 먹는다길래.
이거 피맛 이상해.
아, 그래?
동남아의 향이 느껴지고 있어. 그 지금 계속 홍콩에서 나는 그 냄새가 이 냄새 같은데? 뭐 약 같은 냄새가 나요.
나 약간 덤덤충이라 그런 거 잘 몰라.
나 예민해. 입맛이. <laughs> 지금 먹기 싫어서 지금 서로 <laughs> 지금 미루는 중인 것 같은데.
질려버려.
이거 그거 같다. 대만에서 그 무떡 그거 먹잖아.
좀이 아니라 좀 많이 별로인 것 같은데.
와, 독한 냄새가 나.